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항유외과에서 유방갑상선 진료를 맡고 있는 김종진 원장입니다. 지금 이제 시월인데 바야흐로 이제 시월부터는 이제 검진의 계절, 검진의 시즌이라고도 하죠. 국가검진처럼 이제 시기가 정해져 있는 그런 검사들도 이제 해가 가기 전에 이제 받으시려는 분들이 많고, 뭐 직장 같은 데서도 이제 행정적으로나 뭐 법률적으로 뭐 건강검진이 필요한 경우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게 이제 해가 넘기기 전에 이제 시행하는 경우들, 그 다음에 직원 복지 차원에서나 이렇게 건강검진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연말에 아무래도 건강검진이 많이 몰리게 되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하다 보면 이제 올 한 해를 어떻게 보냈나 이런 생각들이 이제 들기 시작하면서 내 몸에 이상은 없는지 이제 걱정들이 슬슬 들기 시작하는 시기여서 그런지 이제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는 아무래도 이제 검진 환자들이 이제 많아지게 되는데요. 사실 뭐 따지자면 검진의 시즌이라는 건 없죠. 이제 우리가 행정적으로나 이제 해가 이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처리를 하려다 보니까 이제 몰리는 거고, 사실 이제 환자분 개개인의 입장에서 놓고 보자면 이제 환자분들이 너무 많이 몰리는 연말 시즌보다는 미리미리 이제 그에 해당하는 검진은 받으시는 게 환자분 입장에서도 이제 너무 검사가 밀리지 않게 되고, 혹시나 또 검진 이후에 추가 검사 같은 게 필요한 경우에도 이제 너무 환자분들이 몰리지 않는 시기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연말 이, 이전, 이전에 이제 검진을 미리미리 받으시는 걸 더 추천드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저희가 뭐 어, 바쁘게 생활하다 보면은 이제 항상 그렇게 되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연말 해가 가기 전에라도 저희 건강을 위해서 이제 건강검진 빠진 게 없는지 이제 좀 챙겨 보시고 검진을 좀 시행하시면 좋겠고요. 기본적인 내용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그렇게 이제 법률적으로나 건강보험상에서 이제 해당되는 해가 있게 되고, 또 아니면 이제 회사에서나 이렇게 이제 정해진 기간 안에 이제 검진을 받아야 되는 이제 의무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맞춰서 검사를 시행하다 보면 검진 자체를 숙제처럼 생각하거나 이제 검진만 시행하면 이제 끝나는 걸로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숙제하듯이 이제 아, 검진을 하면 아, 이제 올해 할 거는 끝났구나 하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몸이 불편한 데가 없으니까 뭐 괜찮겠지 하고 이제 결과를 정확하게 확인을 안 하시거나 하고 결과 확인을 놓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검진은 검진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검진을 한 결과를 확인하고 더 추가적으로 이제 내 몸에 이상이 없는지를 확인하는 게 이제 더 본질적으로 중요한 문제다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마시고, 건강검진을 하고 나서 자기, 현재 자기 몸이 불편한 데가 없더라도 결과를 꼭 잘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제가 자기는 이제 빠짐없이 해마다 혹은 뭐 이 년마다 건강검진을 빠짐없이 시행했는데 어떤 질환에 걸려서 이제 진단이 됐을 때 아, 좀 억울한 심정이 들죠. 나는 꼬박꼬박 검진을 했는데 왜 이런 병이 걸렸을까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이제 검진은 말 그대로 이제 현 검진한 시점에서 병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죠. 검진을 한다고 병이 예방되거나 검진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병이 앞으로 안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이건 그래서 사실은 다 알 수 있는 문제인데, 그래도 막상 자기가 큰 병에 진단이 되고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억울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이제 검진은 이제 병을 조기에 진단하기 위한 이제 수단으로서 하는 것이지, 그 검진 자체가 병을 예방하거나 이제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검진을 한다고 해도 이제 평소에 몸에 자기 몸에 이상이 없는지 이런 것들은 좀 계속해서 확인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유방암 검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숫자적으로 딱 표현돼서 뭐 암의 진단율을 얼만큼 높일 수 있고 뭐 사망률을 얼만큼 낮출 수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확인하기는 어렵지만, 모든 병에 대해서 혹은 어떤 뭐 모든 검사를 다 할 수는 없는 거고 다 할 필요도 없는 거죠. 근데